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엄마들이 예뻐지고 건강해지는 시간, 엄마TV의 김선생입니다. 자, 제가 목과 어깨에 관절을 푸는 영상을 아직 안 올렸는데 반응이 굉장히 핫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우리 허리통증 있으신 회원님들을 위해서 고관절 푸는 운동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좋죠? 자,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를 골반 너비로 벌려주시고요. 무릎을 살짝 구부릴게요. 자, 그 상태에서 골반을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움직여주시면 돼요. 뒤로 뺄 때 너무 과하게 빼시면 허리 아프니까 가볍게만 빼주세요. 자, 준비 5개 갑니다. 시작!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앞으로 셋, 자, 넷, 쭉, 다섯, 바로. 자, 그리고 요 동작이 운동 마지막에 꼭 나와야 엉덩이가 힙업이 된다는 것만 기억해 주세요. 자, 똑같이 골반 너비에서 무릎 살짝 구부리고 이번에는 좌우로 위아래로 부드럽게 움직여 봅니다. 준비 시작! 하나, 손이 위아래로 움직이는 거 느끼시고요. 넷, 다섯, 바로. 자, 이번에는 왼다리는 땅에 딱 놓고 오른다리는 살짝 들어서 앞뒤로 흔들어 볼게요. 얘는 15개 들어갑니다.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실 때 내가 막 흔들려서 다리가 자꾸 땅에 떨어지면 지금 왼발의 안정성이 없는 거예요. 그런 분들은 뛰는 동작을 할 때 왼쪽에 자꾸 충격이 가겠죠. 왜냐면 안정성 있게 버텨주지 못하니까. 바로. 자, 이번에 왼발 가볼게요. 이번 발이 안 되면 오른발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그래서 오른쪽 무릎이 안 좋으신 분들은 지금 이게 잘 안 될 거예요. 그죠? 거의 의사 선생님보다 잘 맞추죠. 자, 익숙하신 분들은 상체의 리듬도 쭉쭉 타주세요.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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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자, 이렇게 고관절을 앞으로 풀었으면 이제 옆으로 또 풀어줘야 돼요. 뭐라는 거야? 옆으로도 풀어줘야 돼요. 자, 이번에는 오른발 들고 안에서 밖으로 똑같이 15개 들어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렇죠. 자, 이번에 왼발 들어갈게요.
하나, 둘, 셋, 넷. 허리 아프신 분들은 고관절을 많이 풀어줘야 허리의 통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열, 하나, 둘, 셋, 넷, 라스트 다섯. 그렇죠. 자, 어때요? 할 때 버티는 발의 이쪽 외측이 살짝 아프죠? 그 버텨주는 근육이 중둔근이란 근육이고, 그게 못 버텨줘서 우리 여성분들이 걸을 때 이렇게 엉덩이가 좌우로 흔들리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안 좋은 보행의 습관입니다. 자, 이거를 보완할 수 있는 영상은 따로 만들어 드릴 거고요. 허리 아프신 분들은 제가 오늘 알려드렸던 고관절 푸는 영상과 또 저희 엄마TV에 허리통증 예방 영상이 있으니까요. 그거 찾아서 매일매일 따라 해주시면 허리통증 많이 좋아지실 겁니다. 저는 항상 저희 회원님들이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열심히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드릴 거고요. 우리 회원님들은 열심히 보고 따라하고 좋아해주고 구독해주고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되니까 꼭 많이 응원해주세요. 자, 지금까지 대한민국 엄마들을 응원하는 트레이너 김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